6월 28일, 장교인 1년 1독 성경통독. 8장, 이사야의 자녀들의 증표를 통해 다메섹과 사마리아가 아수르에게 멸망할 것을 예언합니다. 9장, 메시아 탄생에 대한 소망과 북이스라엘의 심판을 예언합니다. 10장, 징벌의 도구가 된 아수르가 교만 때문에 멸망당할 것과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이 회복될 것을 예언합니다. 11에서 12장, 장차 오실 메시아의 품성과 그가 실현할 평화의 왕국을 노래하고 구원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이사야 8장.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큰 서파를 가지고 그 위에 통용 문자로 마헬살랄 하스바스라 하스라. 내가 진실한 증인 제사장 우리아와 여베리기의 아들 스가랴를 불러 증언하게 하리라 하시더니, 내가 내 아내를 가까이하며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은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마헬살랄 하스바스라 하라. 이는 이 아이가 내 아빠, 내 엄마라 부를 줄 알기 전에 다메섹의 재물과 사마리아의 노량물이 아수르 왕 앞에 옮겨질 것임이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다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백성이 천천히 흐르는 실로와 물을 버리고 르신과 르말리아의 아들을 기뻐하느니라. 그러므로 주 내가 흉용하고 창이란 큰 하수 곧 아수르 왕과 그의 모든 위력으로 그들을 뒤덮을 것이라. 그 모든 골짜기에 차고 모든 언덕에 넘쳐 흘러 유다에 들어와서 가득하여 목에까지 미치리라임누엘이여 그가 펴는 날개가 내 땅에 가득하리라 하셨느니라 너희 민족들아 함성을 질러 보아라 그러나 끝내 패망하리라 너희 먼 나라 백성들아 들을지니라 너희 허리를 동이라 그러나 끝내 패망하리라 너희 허리에 띠를 띠라 그러나 끝내 패망하리라 너희는 함께 계획하라 그러나 끝내 이루지 못하리라 말을 해 보아라 끝내 시행되지 못하리라 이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이니라 여호와께서 강한 손으로 내게 알려주시며 이 백성의 길로 가지 말 것을 내게 깨우쳐 이루시되 이 백성이 반역자가 있다고 말하여도 너희는 그 모든 말을 따라 반역자가 있다고 하지 말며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만군의 여호와 그를 너희가 거룩하다 하고 그를 너희가 두려워하며 무서워할 자로 삼으라. 그가 성소가 되시리라. 그러나 이스라엘의 두 집에는 걸림돌과 걸려 넘어지는 반석이 되실 것이며 예루살렘 주민에게는 함정과 올무가 되시리니 많은 사람들이 그로말미 암아 걸려 넘어질 것이며 부러질 것이며 덫에 걸려 잡힐 것이니다 너는 증거의 말씀을 싸매며 율법을 내 제자들 가운데에서 봉함하라. 이제 야곱의 집에 대하여 얼굴을 가리시는 여호와를 나는 기다리며 그를 바라보리라. 보라 나와 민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자녀들이 이스라엘 중에 징조와 예표가 되었나니 이는 시온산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어떤 사람이 너에게 말하기를 주절거리며 속살거리는 신접한 자와 마술사에게 물으라 하거든 백성이 자기 하나님께 구할 것이 아니냐 산자를 위하여 죽은 자에게 구하겠느냐 하라. 마땅히 율법과 증거의 말씀을 따를지니 그들이 말하는 바가 이 말씀에 맞지 아니하면 그들이 정녕 아침 빛을 보지 못하고 이 땅으로 헤매며 공고하며 굶주릴 것이라 그가 굶주릴 때에 격분하여 자기의 왕과 자기의 하나님을 저주할 것이며 위를 쳐다보거나 땅을 굽어보아도 환란과 흑암과 고통의 흑암뿐이니 그들이 심한 흑암 가운데로 쫓겨 들어가리라 이사야 9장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예적에는 여호와께서 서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병길과 요단 저쪽 이방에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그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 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오니 이는 그들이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에 채찍과 그앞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시되 위대한의 날과 같이 하셨음이니이다. 어지러이 싸우는 군인들의 신과 피묻은 거돗이 불에 섭같이 살라지니 이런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입니다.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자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다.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히 이를 이루시리라. 주께서 야곱에게 말씀을 보내시며 그것을 이스라엘에게 임하게 하셨은 즉 모든 백성 곧 에브라임과 사마리아 주민이 알것이어늘 그들이 교만하고 완악한 마음으로 말하기를 벽돌이 무너졌으나 우리는 다듬은 돌로 쌓고 뽕나무들이 지켰으나 우리는 백향목으로 그것을 대신하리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르신의 대적들을 일으켜 그를 치게 하시며 그의 원수들을 격동시키시니 리 앞에는 아람 사람이요 뒤에는 블레셋 사람이라 그들이 모두 입을 벌려 이스라엘을 삼키리라. 그럴지라도 여호와의 진노가 돌아서지 아니하며 그의 손이 여전히 펴져 있으리라. 그리하여도 그 백성이 자기들을 치시는 이야기로 돌아오지 아니하며 만군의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하루 사이에 이스라엘 중에서 머리와 꼬리와 종려나무 가지와 갈대를 끊으시리니 그 머리는 곧 장로와 존귀한 자요 그 꼬리는 곧 거짓말을 가르치는 선지자라. 백성을 인도하는 자가 그들을 미혹하니 인도를 받는 자들이 멸망을 당하는도다. 이 백성이 모두 경건하지 아니하며 악을 행하며 모든 입으로 망령되이 말하니 그러므로 주께서 그들의 장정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그들의 고아와 과부를 극률히 여기지 아니하시리라. 그럴지라도 여호와의 진노가 돌아서지 아니하며 그의 손이 여전히 펴져 있으리라. 이제 악행은 불타오르는 것 같으니 곧찔레와 가시를 삼키며 백백한 수풀을 살라 연기가 위로 올라가게 함과 같은 것이라. 만그레 그래 여호와의 진노로 말미암아 이 땅이 불타리니 백성은 불의 섭과 같을 것이라. 사람이 자기의 형제를 아끼지 아니하며 오른쪽으로 움킬지라도 줄이고, 왼쪽으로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여, 각각 자기 팔에 고기를 먹을 것이며, 문화세는 에브라임을, 에브라임은 문화세를 먹을 것이요, 또 그들이 합하여 유다를 치리라, 그럴지라도 여와의 호 진노가 돌아서지 아니하며 그의 손이 여전히 펴져 있으리라. 이사야 10장. 불의한 법령을 만들며, 불의한 말을 기록하며, 가난한 자를 불공평하게 판결하여, 가난한 내 백성의 권리를 박탈하며, 과부에게 토색하고, 고아의 것을 약탈하는 자는 화 있을 진저. 벌하시는 날과 멀리서 오는 환란 때에 너희가 어떻게 하려느냐, 누구에게로 도망하여 도움을 구하겠으며, 너희의 영화를 어느 곳에 두리느냐, 포로된 자 아래에 구풀이며 죽임을 당한 자 아래에 엎드려질 따름이니라. 그럴지라도 여와의 호 진노가 돌아서지 아니하며 그의 손이 여전히 펴져 있으리라. 아수르 사람은 화있을 진저 그런 내 진노의 막대기요. 그 손의 몽둥이는 내 분노라. 내가 그를 보내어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를 치게 하며 내가 그에게 명령하여 나를 노하게 한 백성을 쳐서 탈취하며 노력하게 하며 또 그들을 길거리의 진흙같이 짓밟게 하려 하거니와 그의 뜻은 이같이 아니하며 그의 마음의 생각도 이같이 아니하고 다만 그의 마음은 허다한 나라를 파괴하며 멸절하려 하는도다. 그가 이르기를 내 고관들은 다 왕들이 아니냐. 갈로는 갈금이스와 같지 아니하며, 하맛은 아르밧과 같지 아니하며, 사마리아는 다메색과 같지 아니하냐. 내 손이 이미 우상을 섬기는 나라들의 미쳤나니 그들이 조각한 신상들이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의 신상들보다 뛰어났느니라. 내가 사마리아와 그의 우상들에게 행함 같이 예루살렘과 그의 우상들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하는도다. 그러므로 주께서 주의 일을 시온상과 예루살렘에 다 행하신 후에 아수르 왕의 완악한 마음의 열매와 높은 눈의 자랑을 벌하시리라. 그의 말에 나는 내 손의 힘과 내 죄로 이 일을 행하였나니 나는 총명한 자라, 열국의 경계선을 걷어 치웠고 그들의 재물을 약탈하였으며 또 용감한 자처럼 위에 거룩한 자들을 낮추었으며 내 손으로 열국의 재물을 얻은 것은 세계의 보금자리를 얻은 것 같고 온 세계를 얻은 것은 내버린 알을 주음 같았으나 날개를 치거나 입을 벌리거나 지르기는 것이 하나도 없었다 하는도다. 도끼껏 찌찍는 자에게 스스로 자랑하겠으며 톱비어 찌켜는 자에게 스스로 큰채 하겠느냐. 이는 막대기가 자기를 드는 자를 움직이려 하며 몽둥이가 나무 아닌 사람을 들려함과 같은 미로다. 그러므로 두만굴의 여호와께서 설진자를 파리하게 하시며 그의 영화 아래 에 불이 붙는 것 같이 맹렬히 타게 하실 것이다. 이스라엘의 빛은 불이 되고 그의 거룩하신 이는 불꽃이 되실 것이라. 니 하루 사이에 그의 가시와 찔레가 소멸되며 그의 숲과 기름진 밭의 영광이 전부 소멸되리니 병자가 점점 쇠약하여감 같을 것이다. 그의 숲에 남은 나무의 수가 희소하여 아이라도 능히 개소할수 있으리라. 그달에 이스라엘의 남은 자와 야곱 족속의 피난한 자들이 다시는 자기를 친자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여호와를 진실하게 의지하리니 남은 자곧 야곱의 남은 자가 능하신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이다. 이스라엘이여, 내 백성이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돌아오리니 넘치는 공유로 파멸이 작정되었습니다. 이미 작정된 파멸을 주만 굴의 여호와께서 온 세계 중에 끝까지 행하시리라. 그러므로 주만 굴의 여호와께서 이루시되 시온에 거주하는 내 백성들아, 아수르가 애굽이 한 것처럼 막대기로 너를 때리며 몽둥이를 틀어 너를 칠지라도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오리지 아니하여 내게는 분을 그치고 그들은 내 진노로 멸하리라 하시도다. 만 굴의 여호와께서 채측을 들어 그를 치시되 오랫바위에서 미디안을 쳐죽이신 것 같이 하실 것이며. 막대기를 두시되 바다를 향하여 애굽에서 하신 것 같이 하실 것이라. 그날에 그의 무거운 짐이 내 어깨에서 떠나고 그의 멍에가 내 목에서 벗어지되 기름진 가닥에 멍해가 부러지리라. 그가 아야테에 이르러 미그론을 지나 믹마스에 그의 장비를 두고 산을 넘어 개바에서유숙하에 라마는 떨고 사울에 기부하는 도망하도다딸 갈리마 큰 소리로 외칠지어다. 라이사야 자세히 들을지어다. 가련하다 너안아두시여만메나는 피난하며 개빔 주민은 도망하도다 아직 이날엔 그가 노베에서 쉬고 딸 시온산 곧 예루살렘산을 향하여 그 소를 흔들리로다. 보라, 주만군의 여와께서 협격한 위력으로 그 가지를 꺾으시리니, 그 장대한 자가 지킬 것이요, 그 높은 자가 낮아질 것이며, 새로 그 빽빽한 숲을 배시리니, 레바론이 권능 있는 자에게 배임을 당하리라. 이사야 11장. 이세 줄기에서 한 싹이 나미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의 위에 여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와를 경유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그가 여와를 경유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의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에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아기를 죽일 것이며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의 띠를 삼으리라. 그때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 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던 어린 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그날에 이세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치로 설것이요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거한곳이 영화로 오리다. 그날에 주께서 다시 그의 손을 펴서 그의 남은 백성을 아수로와 애굽과 바드로스와 구수와 엘람과 시할과 하맛과 바다섬들에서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기치를 세우시고 이스라엘의 쫓긴 자들을 모으시며 땅 사방에서 유다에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리니. 에브라임의 질투는 없어지고 유다를 괴롭게 하던 자들은 끊어지며 에브라임은 유다를 질투하지 아니하며 유다는 에브라임을 괴롭게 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들이 서쪽으로 블레셋 사람들이 어깨에 나앉고 함께 동강 백성을 노략하며 에돔과 모압의 손을 대며 한문자손을 자기에게 복종시키리라 여호와께서 애굽 해만을 말리시고 그의 손을 유브라데 하수 위에 흔들어 뜨거운 바람을 일으켜 그 하수를 쳐 일곱 갈래로 나누어 신을 신고 건너가게 하실 것이라 그의 남아 있는 백성 곧 아수르에서 남은 자들을 위하여 큰 길이 있게 하시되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과 같게 하시리라 이사야 1 2장 그 날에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는 내게 노하셔싸우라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섰고 또 주께서 나를 안위하시오니 내가 주께 감사겠나이다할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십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그날에 너희가 또 말하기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이름을 부르며 그의 행하심을 만국중에 선포하며 그의 이름이 높다하라 여호를 찬송할 것은 극히 아름다운 일을 하셨으미니 이를 온 땅에 알게 할지어다 시온의 주민아 소리 높여 부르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너희 중에서 크심이니라 할 것이니라 1 이사야의 아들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2 메시아로 오신 아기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3 심판의 도구였던 알소르가 심판을 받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4 이제 의줄기 위해 강림하는 영은 어떤 영인가요? 5 구원받은 백성들이 고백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요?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승리하세요.